왜? 허, 귀여워. 얘들아, 이거 봐봐. 귀엽게 생겼어. 으아. 으아. 크툴루다, 크툴루. 키울 수도 있다고? 키워보자. 어디까지 크나? 빨리 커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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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쟁이! 레인저한테 근데 점핑권을 쓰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다른 캐릭터한테 점핑권을 쓸 건데 스토리는 레인저로 쭉 밀고 갈 거예요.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저 레인저 캐릭터 자체를 상당히 마음에 들어하고 있어서 지금 던파 캐릭터 중에서 레인저가 제일 <laughs> 마음에 들긴 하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망토 그게 조금 간지 나지 않나? 왜 그러지? 그 망토가 나이를 플러스 20살 시켜준다고요? 어린애들이 멋을 몰라. 애들이 아직 멋을 모르네. 멋지다는 건 말이야. 원래 그 뿔, 털, 망토 그리고 딱 봐봐. 레인저 보면은 몸이 여리여리해요. 애가 다리는 긴데 팔다리라 그 몸집의 부피가 작단 말이야. 근데 그 부피와 가오를 한 번에 살려줄 수 있는 게 뭐다? 망토다. 그 망토를 끼면은 뭔가 탁 하고 이제 딱 어깨 뽕 놓은 것 마냥 쫙 하고 애가 딱 그 가오가 살지요? <laughs> 아저씨 같다고요? 아이 참. 멋을 모르네, 멋을. 아니 그 애비 갖고 그 이쑤시개처럼 다닐 수 없거든요. 두꺼워야 되거든 애가. <laughs> 여러분, 애빙 나는 말이 뭔 말인지 알아요? 애볐다는 말이 그 말랐다는 뜻이에요. <laughs> 말랐다. 마른 거는 별로다 라는 뜻입니다. <laughs> 로나의 사투리 강좌. 이게 여러분, 이게 그렇게 아저씨 룩 같나요? <laughs>
나 던파 방송 날 잠들어서 못 봤었는데 아저씨 코디라는 게 뭔지 바로 느껴서.
왜? 왜 아저씨라고 하냐고요? 아저씨 코디 같은? 아이고 텍스트로 달아놓자. 아이고 아저씨 코디예요. <laughs> 이거 달아놓고 한다 진짜. <laughs> 천개라니 놀라운 일이군요. 나 천개에서 왔는데. <laughs> 내가 천개 사람인데. 아, 이 뭐라 해야 돼? 지상계? <laughs> 하늘성은 바카르의 것인데 그가 죽었는데도 영향을 아직 끼치고 있어요. 죽어서도 이 정도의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니. 네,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는데 그거는 하늘성을 조사했던 세리아 양이 상세히 설명해 줄 겁니다. 안녕하세요. 엘븐가드의 세리아 키르민입니다. 아니야, 루나야, 열등감 가지지 마. <laughs> 나를 소개해주지 않는다 해서 열등감 가질 필요 없어. 세리아, 지금은 세리아가 주인공인 스토리랬어. 어쩔 수 없어. 아, 나도 천계에서 왔네. 내가 더 잘났는데 저 엘프 합류 세리아. 아.
잠깐만요. 저희 제국에서도 아직 하늘성에 대한 황년님, 저희 일에 손대세요. 오랜 기간 체류해 계신다면 다른 국가에서도 오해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적당히 하셔야 되지 않을까. 아씨. 그럼 먼저 가보겠습니다, 여왕님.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하죠. 야, 개빠르게 갔어. <laughs> 아, 기빨려. 아, 정치적 서사 기빨린다고. 근데 이런 서사가 있는 게 좀 맛있지 않아? 나 좀 정치 싸움이 스토리에 껴야 재밌더라. 예. 적극적으로 감출 필요까지는 없겠지만 결과적으로 <laughs> 안이하게 대처했던 것 같군요. 오판을 하셨답니다. <laughs> 아닙니다, 여왕님. 최선이었답니다. 네, 최선이었답니다. 이 오판이 최선입니다. <laughs> 정보는 넘어갔지만 의도하셨던 대로 제국의 손을 빌려 하늘성 조사를 끝냈으니까요. <gasps> 야, 뭐야, 완전 시커먼데 얘네 뒤가? 정치 싸움이라 그런가? 입체적 인물인 걸까요? 제국이 여기를 삼키려고 하나? 그런 걸까? 나 제국에 대해서 잘 몰라. <laughs> 제국에 대해서 아는 거. 황년님을 만났다. 그리고 불사조 닮은 기사가 있다. 끝! 그렇군요. 하지만 언제든 도움이 필요하시면 말씀해주세요. 마음 써줘서 고마워요, 세리아 양. 아, 질투나. 나 세리아한테 지금 질투 느끼고 있어. 저 자리가 내 자리여야 했는데 왜 쟤만, 왜 저 여자만. <laughs> 나는 열등감이라고? 나는. 혹시 여기나마 대마법진의 관리를 도와주지 않으시겠어요? 그래, 세리아야, 그냥 도와주자. 나는 딴 데로 모험을 갈게. 너 여기서 직장 구한 거야. 가라, 이제 가자. 세리아야, 내가 너를 싫어하는 건 아닌데 이 던파 초반 스토리가 굉장히 너에게 열등감을 느끼게 만든다. 어쩌죠, 모험가님. 엄청난 이야기를 들었어요. 굉장히 멋진 일이에요. 아, 이렇게 착한 애한테 질투를 해야 돼? 모험가님, 저는 남으려고 해요. 구! <laughs> 세리아, 세리아 잘가. 이제 나 혼자만의 활약을 보여줄게. 독립하자, 우리. 우리 갈라지자. 모험가님께는 모험가님의 모험이 있으니까요. 그렇지. 알아요. 서운할 수도 있다는 거. 아, 전혀 괜찮아. 언젠가 모험가님의 모험에 또 동행할 수 있기를 바라며. 모험가님, 저와 함께했던 시간은 <laughs> 즐거우셨나요? 아, <laughs> 다음에 만날 땐 꼭 제가 모험가님을 도와드릴게요. 응, 그래. 물론 즐거웠지. 좋았어요. 그럼 당연하지. <laughs> 세리아 이제 혼자 있을 거래. 나랑 이제 안 다닌대. 사실 모험이 그렇게 즐겁지 않았대. 뻥이고 좋았는데 애가 착해갖고. 아씨. 아, 됐어. 걔 매기 그만해. 아무튼.
에? 세리아 뭐랬더니 새로운 여자가 생겨? 아, 이건 또 뭐야? 야, 넌 또 뭔데? 이름이 이상해. GL도 되고 BL도 돼. <laughs> 이거 뭐야? 아, girl boy love. 아, 모두를 사랑한다. 로터스님께 거역하는 자. 그러는 거 아니야. 죽어라. <gasps> 그러지 말라니까. 체면 풀리면 평범한 사람들 아니야, 다? 안 되겠다. 총 쓰지 마. 총 쓰지 마. 아, 총 쓰지 마. 발로 때렸다. 붙어, 뭐, 에? 허. 귀여워. 얘들아, 이거 봐봐. 귀엽게 생겼어. 엄마! 뭐야, 이거. 뭐지? 에? 이 형체는 로터스 알도 나요? 와우. 로터스 암컷이었나봐. 로터스 암컷이었어? 알까지 낳는다고? 으아. 으아. 크툴루다, 크툴루. 키울 수도 있다고? 키워보자. 어디까지 크나? 빨리 커봐. 거짓말쟁이. 내가 밤이라고 싫어. 근데 여러분, 망토 있고 없고 많이 갈린다니까? 봐봐. 애볐잖아요, 애가. 가시가 됐잖아, 가시. 왜 이렇게 입어버리면은 가시가 아니다. 예, 애볐다니까. 봐봐, 입으니까 두꺼워. 두꺼운 게 훨씬 좋죠? <laughs> 허? 이게 뭐야? 이게 그 뭐예요? 해? 직업 일러스트 아바타 세트라고요? <gasps> 이거 제가 받아도 돼요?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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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혀. 우와! 오! 근본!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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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레인저 그거야? 헉, 맞네, 장발이네. 나의 간지를 보아라.
당장 갑자기 진짜 17살 됨.
아, 진짜 17이에요? 안녕하세요. 17살입니다. 근데 망토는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망토는 껴. <laughs> 됐다. <laughs> 됐다. 망토는 껴야 하거든. 망토는 끼고 싶어요. 와, 던짱 됐다. <laughs> 망토 끼면 던짱이야. 안녕, 나 던짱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 던짱이라 합니다.
모임 반갑대.
<laughs> 어허, 환갑이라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죠? <laughs> 봐봐. 망토가 없으면 앱이 있다니까. 근데 망토를 낌으로써 앱이지 않게 된다. 캬, 이러고 다녀야지. <laughs> 또 이러고 다녀야지. 건짱 하루나엘. <laughs> 감사합니다.